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 뿐만 아니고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폭등장이 임박했는가, 지금 이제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자, 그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코인의 실사용처가 확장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걸 보시게 되면은 어제 영상에서 제가 또 이 외국의 택시 어플인 우버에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 및 비트코인을 결제 시스템으로 적용할 것을 지금 고려 중이다라고 하는 기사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애플, X, 에어비앤비 등 주요 빅테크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본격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독일의 도이치방크에서도 스테이블 코인과 토큰화 예금 도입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하죠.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대형 기업들이 줄줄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불장에 들어왔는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진행을 하셔야지 정말 가장 크게 돈을 벌 수 있는가, 제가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 돈 버실 수 있고 부자 되실 수 있도록 제가 노하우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이슈 종목들 한번 수익 보시라고 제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있는가 한번 이슈 종목 보면서 분석 같이 들어가 볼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상담까지 진행하면서 또 오늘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나 한번 같이 들여다볼 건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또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어떤 종목 몇 프로 수익 봤어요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 코인 시장 쭉쭉 올라가서 불장 오라고 코인 불장 다 같이 댓글 달아주셔야지 빨리 불장이 찾아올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돈 벌고 싶은 사람 지금 댓글에다가 서인아 화이팅 한 번씩 달아주시면 여러분들 돈 많이 벌고 부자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궁금한 종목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또 종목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요렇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시청해주시면 너무나도 좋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차트를 보게 되면요. 그저께까지 갑자기 또 이렇게 주르륵 하락을 했다가 일억 사천삼백만 원대 제가 이 그어놓은 기준선 밑으로 내려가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뚫고 내려갔다가 다시 어제 반등을 하고 올라와 줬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하락했던 이유에 대해서는 갑자기 트럼프와 머스크가 사이가 안 좋아지면서 정부 효율부에서도 내려오게 되고요. 그리고 공격적으로 서로를 또 이 공개적으로 비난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안 좋은 분위기를 형성을 했었는데, 저 둘이 싸운 거 갖고 왜 코인 시장이 내려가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반대로 이 둘이 붙어먹었다 사이가 좋아졌다 했을 때 코인 시장이 많이 오른 것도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또 하락이 나와줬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사태가 또 발생을 하면서 살짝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반등을 잡고 있는 상황이다. 요런 정도는 인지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일억 사천만 원대, 일억 오천만 원대까지 이렇게 돌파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불장 제대로 오지 않았다라고 서인아는 얘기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불장이 오면 어디까지 갈 것이고 불장이 오고 있다라는 근거는 또 어디에 있느냐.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대형 기업들이 줄줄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리고 슈퍼사이클에 진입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개인도 아니고 기업들이, 이 돈 냄새 잘 맡는 기업들이, 그것도 대기업들이 이렇게 비트코인을 매수한다라는 건 기업 말아먹으려고 하는 짓일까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자, 적어도 지금 그냥 집에서 투자하고 있는 우리 개인 여러분들보다는 훨씬 더 돈 냄새 잘 맡고 어떤 게 돈이 되는지 확실하게 아는 사람들이고, 투자할 때도 확실하게 돈이 되는 쪽에만 투자를 하는 이런 대기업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대기업들이 줄줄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는 건 앞으로 훨씬 더 많은 상승, 그리고 훨씬 더 가득한 가치를 가지고 이 시장이 성장할 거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이 살짝 주춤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장 몸집이 큰 갈색 고래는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씨브이디 자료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게 고래들이 지금 얼마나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 또 얼마나 매도를 하고 있는지 요런 거를 또 나타내는 표거든요. 자, 그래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엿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가장 몸집이 큰 갈색 고래와 보라고래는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몸집이 큰 갈색 고래는 적극적인 매수를 보여주고 있다. 자, 근데 지금 여기 노란색은 거의 개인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이 개인들은 매수세를 거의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시장이 불안하다 보니까 지금 사지를 못하는 거야. 근데 이 상태로 가야지 정말로 불장이 오게 됩니다. 왜냐면 개인들 데리고 가는 거 원치 않거든요, 세력들은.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아까 대기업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 추가적으로 이 고래들이, 세력들이 비트코인을 여전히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 아직까지 이게 돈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금 개인들이 또 떨어져 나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불장이 와서 이 시장 완전히 들어올릴 가능성 높아졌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다른 코인 같은 경우에도 실사용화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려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애플, X, 구 트위터죠. 그리고 에어비앤비 등 주요 빅테크, 그리고 어제는 제가 우버도 요거를 도입하려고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 굉장히 난립니다. 지금 어쨌든 스테이블 코인만 투자를 할 수는 없어요. 비트코인을 버려둘 수는 없단 말이야. 자, 근데 이 비트가 올라가면 이더도 같이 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다른 alt들도 오르게 되는 구조가 나오니까 비트랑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주목을 받고 올라가게 되겠지만 다른 alt 종목들도 같이 수혜받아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쨌든 미국 정부에서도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죠. 미국 부채 해결을 위해서. 이 미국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채를 팔아야 되는데 이 국채를 스테이블 코인에서 많이 사주거든요, 여러분들. 요게 기본적으로 달러랑 일 대일로 연동되어 있는 코인이잖아요. 자, 근데 그만큼의 또 담보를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국채를 사가지고 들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어 그러면 우리 부채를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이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 있겠네. 그러면 트럼프는 이 코인 시장을 밀어줄 수밖에 없고 이끌어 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지금 또 스테이블 코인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사기업에서도 채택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추가적으로 미국 말고 독일에서도 독일 최대 상업은행인 도이체 방크에서도 스테이블 코인과 토큰화 예금 도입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소식들이 나온다라는 건 우리 코인 시장이 그냥 허무맹랑한 가상자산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실사용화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많은 기업들에서 요거를 바라보고 진지하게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요런 수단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게 입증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사이클상 불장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또 비트코인이 잘 반등해서 올라와주고 있고, 이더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확실히 미친 듯이 막 반등해서 올라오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그래도 좋은 흐름이 나타나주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려면요, 사실 이제 조금 미국의 관세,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라든지 요런 게 조금 안정화가 되고, 이 금리 같은 경우에도 조금 인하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은 시장이 조금 더 활발하게 상승하는 요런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가격대로 조금 바라보게 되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고점을 넘겨줘야겠죠. 일억 오천오백만 원대를 조금 넘겨주고 이제 신고가 돌파해주면서 시장을 같이 견인해서 끌어올려줘야 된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살짝 내려와줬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삼백육십오만 원을 회복을 해줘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alt들이 조금 날뛰려면 적어도 삼백칠십육만 원 정도는 회복을 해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뭐 당장 내일 아침에 불장이 오지는 않을 거지만 지금도 매일매일 우리가 수익 보면서 불장 준비하면 되는 거고, 불장이 왔을 때는 그 전까지 만들어 놓은 시드로 확 불려가면서 우리가 눈사람 눈덩이 만들어내듯이 쭉쭉쭉쭉 재산을 불려서 이 사이클이 마무리될 때 부자가 된 상태로 우리는 졸업을 하면 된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도 또 수익 보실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슈 종목들 한번 지켜보면요. 자, 일단은 마스크 네트워크 어저께 쭉 치고 올라갔다가 확 내려왔어요. 자, 그래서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일단은 마스크 네트워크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신규 진입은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어제 종가 마감 기준으로 뭐 사천팔백 원대, 사천팔백 몇십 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를 지켜주지 못하면 얘는 던져야 된다. 바로 던지셔야 된다. 근데 만약에 여길 지켜주게 되면은 뭐 한 오천이백 원 선까지도 한 번은 또 올라갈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지금은 조금 불안하니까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요렇게 좀 어, 신경을 쓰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그래서 일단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이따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릴 거지만 요즘 세력들이 며칠에 걸쳐서 쭉쭉쭉 올렸다가 확 내려버려요, 여러분. 여기에 넘어가게 되면 여러분들 고점에서 물려갖고 있는 종목들 계속 들고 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즘 세력들의 수법이 이렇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 마스크 네트워크는 지금 신규 진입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까지 수익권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지금 현재 차트로 봤을 때는 일단은 어, 오늘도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완전히 뚫어내지 못하고 살짝 맞고 내려와 줬기 때문에 저는 내일 다시 조금 더 돌파 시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래도 지금 조금 더 올려가지고 사십오 점 사 원 여기 정도 위에 올려놓고 마감하면 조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애니메코인도 아직까지는 수익권 남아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뭐 살짝 들어가 보셔도 괜찮다 라고 말씀드리고, 들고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유지하셔도 괜찮고요. 자, 리플은 뭐 지금, 음, 그냥 요 구간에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뭐 까딱 잘못하면 다시 한번 삼천 원 밑으로 내려갔다 또 올 거고요. 삼천 원 밑에 내려가시면 추가적으로 매집하셔도 괜찮고요. 자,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저는 완전히 끝났다고 보지는 않는데 혹시라도 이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자, 이천, 이천오백 원. 이천, 네, 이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오백 원 정도 뚫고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조금 정리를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그렇게 되면은 훨씬 더 내려가가지고 뭐 이천삼백 원대까지도, 더 심하면 이천이백 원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밑에서 다시 잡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요한 라인이 어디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백육십삼 원. 자, 근데 여기를 뚫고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는 다시 복구를 해놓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요거까지 볼게요. 넥스페이스. 얘도 지금 반등을 좀 잡았는데 이게 찐 반등인지는 살짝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저는. 그래서 갑자기 내일 아침에 천구백칠십오 원 여기를 또 넘겨주고 마감을 하게 되면 그거는 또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올려놓지 못한다면은 조금 더 지켜보시고 진입하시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업을 치고 있냐. 예전에는 하루 만에 확 올렸다가 확 내렸다가 하루 만에 확 올렸다가 확 내렸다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었는데 요즘은 며칠에 걸쳐서 쭉쭉쭉쭉 올렸다가 갑자기 어느 날 하루 만에 빵 내려버려요. 자, 보시면은 우리가 유엑스링크부터 시작, 시작이 됐거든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유엑스링크 며칠에 걸쳐 올리더니 확 내려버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바운스 토큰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올렸다가 확 내려버렸어요. 맞죠, 여러분? 그리고 또 최근에 어떤 종목들이 있었습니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렇게 며칠에 걸려 올리려, 며칠에 걸려 올리더니 확 내려버렸어요. 그리고 원래 커넥트도 며칠에 걸쳐서 올리더니 확 내려버렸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세력들이 작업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근데 또 다행인 게 뭡니까? 지금 또 세력 맞춤 전문가라고 해야 될까? 여러분, 제가 또 잘 보는 종목들이 뭡니까? 갑자기 오르는 종목, 급상승 나오는 종목도 잘 보고 며칠에 걸쳐서 오르는 종목들을 부분 익절, 부분 익절, 부분 익절 하다가 내리기 전에 크게 익절하고서는 내리기 전에 우리는 빠져나오는 거. 이걸 너무 잘 본다라는 거지, 서인아가. 우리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종목 전부 다 수익 봤던 거 아실 거예요. 뭐 바운스 토큰도 마찬가지고 유엑스링크, 아, 아르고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지금 또 마스크 네트워크가 제일 최근에 이렇게 계속 올랐다가 확 내려와 줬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마찬가지예요. 요런 식으로. 자, 어저께 제가 또 한번 말씀드렸어요. 어저께 여러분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중인데 느낌이 좋지 않아서 마스크를 정리하겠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이천삼백 원대 들어갔던 거 최종 매도가 드디어 나갑니다. 최종 매도가 백십칠 퍼센트 구간 오천 원 이상 전량 매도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천삼백 원대 요 구간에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오천 원에 딱 정리를 해가지고 부분 익절, 부분 익절, 부분 익절 삼 차 정도 매도를 하고 마지막으로 백십칠 퍼센트 깔끔하게 먹고 나왔어요. 자, 그리고 제 영상 조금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뭐 아르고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어디까지 갈 거다 말씀드렸는데 정말 작두탄 듯이 맞춰버렸고, 바운스 토큰도 저는 진짜 그때가 제일 소름 끼쳐서 정확히 기억해요. 십만 원 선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십만 원 찍고 내려와 버렸잖아요, 여러분.
진짜 그때 작두탄 거 아니냐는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여러분들. 사실 네 직업은 무당이 아니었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laughs> 자, 이날 고가 십만 원까지 갔단 말이야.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며칠에 걸쳐서 오르는 종목들 부분 익절하다가 크게 먹고 나오는 거 너무나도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런 걸 말씀을 드리느냐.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 수법이 바뀌었어요. 근데 또 서인아가 누굽니까? 눈치 빠르고 분위기 파악 빠르고 지금 이렇게 작업질 하려는 종목들 또 두 종목이 서인아한테 발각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 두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부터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면서 깔끔하게 최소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갈 종목 두 가지 제가 발견을 해놨거든요. 요 두 개 종목만 먹으면 어떻게 돼요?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만들어 놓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종목 나도 좀 같이 투자하면서 서인아 케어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요렇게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시죠? 밑에 내려보시게 되면 제가 설명에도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자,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떠요. 자, 여기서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와 서인아의 미공개 종목, 떡상수의 종목 체크 체크 해주시고, 자, 그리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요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를 봐주시면 공일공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들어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서인아와 함께 하시면서 이렇게 뭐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종목들도 많지만 매일매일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보고, 그리고 우리가 불장에 왔을 때는 어마무시하게 또 수익을 보면서 이 자산을 또 늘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코인으로 확실히 인생도 바꿔보고 계좌도 한번 바꿔보자. 자, 그래서 서인아는 밤낮 없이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 수익 내드릴 거니까 서인아와 함께 하시면 좋겠고요. 자, 제가 뭐 마더 테레사도 아니고 여러분들 제가 그냥 좋은 마음만 갖고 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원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소문 내주시면 제가 또 유명한 코인 유튜버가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 한 번씩 유명해질 수 있게 도와주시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로 이렇게 채워줄 수 있는 거 채워주면서 여러분 덮고 살자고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궁금해하시는 또 종목 상담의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제가 스물한 시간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고요. 댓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나야 화이팅! 감사합니다. 인젝티브 궁금해요.
어, 인젝티브 좀 올라줬네요. 이 친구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기를 차트는 괜찮으나 어, 거래대금이 너무 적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얘도 여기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 만 팔천 원대 넘겨주면 또 모릅니다. 음, 그래서 내일 아침 종가 마감 때까지 만 팔천 원 넘겨놓고 마감하면은 추가적으로 상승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 구천육백 원 선, 크게는 이만 오백 원 정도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인아 화이팅! 다들 감사드리고요. 솔라나가 많이 떨어졌는데 어떨까요? 솔라나는 뭐 중장기 종목이니까 내려왔을 때마다 매집하셔야죠. 요 친구는 제가 또 어제 말씀드렸기를 이십만 원 밑에 혹은 이십만 원대에서 매집하시면 좋다. 또 벌써 이십일만 원대 올라왔잖아요, 여러분. 솔라나는 그냥 내려가면 주워 담으세요. 리플, 솔라나, 온도 뭐 다 마찬가지예요. 이더리움, 비트까지. 봉크에이어, 애니메. 애니메를 봐달라고 하시는 거겠죠? 뭐 애니메 코인은 아까 말씀드렸죠. 올해는 코인장 진짜 지긋지긋. 그러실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진짜. 마스크 네트워크는 끝난 건가요? 네, 끝났습니다. 카이토 좀 봐주세요. 카이토도 아직은 조금, 음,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보여요. 자, 근데 여기를 깨면 좀 위험할 수 있죠. 이천이백사십 원. 여기가 만약에 깨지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잘 지켜주는지 그거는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잘 지켜주고 조금 시장 상황 좋아지면 금방 다시 올라올 수 있을 거예요. 유니스왑 팬들 부탁드려요. 유니스왑 같은 경우에는 얘도 거래대금이 지금 너무 확 죽어버렸기 때문에 일단은, 그리고 지금 보면은 볼린저 밴드 이격이 굉장히 줄어들었잖아요. 뭐 크게 변동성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 안에서 이렇게 움직일 거라서 제가 봤을 때는 뭐 팔천 원, 구천 원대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할 거라 당분간은 좀 힘들지 않을까. 팬들. 팬들도 차트는 나쁘지 않거든요. 어. 차트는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단가도 잘 넘겨줬고, 근데 거래대금이 너무 죽어있어. 그래서 조금은 관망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도지는 언제쯤 본격 상승할까요? 글쎄요. 지금 트럼프랑 음, 저기 머스크가 사이가 안 좋아서, 그러면서 또 테슬라 쭉쭉 떨어지고 도지도 같이 떨어지고 한 거라서 도지는 회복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솔라나 언제 또 반등할까요? 일단은 매수하시고 기다리세요. 오늘 불장 왔네 하시는데 아직은 불장 만족하긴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코인 좀 빨리 불장. 그러게요. 아이콘 좀 봐주세요.
아이콘. 음, 아이콘 지금 차트 나쁘지 않거든요. 어, 근데 지금 신규로 들어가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긴 해요. 그래서 일단 미리 들어가 계셨다면은 조금씩 익절하면서 들고 가시고 신규 진입하시는 거는 저는 비-, 비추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코인불장 서인아 화이팅 댓글 달아주셔서 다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자, 여러분 제가 또 오늘 저녁에 이렇게 찾아왔는데 연휴 잘 즐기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제 영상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그럼 안녕.